쏙 들어갑니다. 이렇게 하면 모르겠죠? 티 안 나죠? 마우스 있는지. 쟤 좀 힙한데? 대한민국 직장인 아무나에게 던져줘도 다 직장인 백 명 중에 한 구십구 명은 어? 이 마우스가 제일 좋았어요 라고. 안녕하세요. 잇츠오케이 민성입니다. <laughs> 오랜만에 마우스 추천을 할 건데요. 제가 벌써 직장인이 된 지 일 년이 넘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하루 종일 책상에 앉아서 가장 많이 쓰는 게 키보드와 마우스. 특히 마우스는 우리의 손목 건강과 직결이 되어 있잖아요. 괜히 일 못하는 <laughs> 신입사원 특징이 장비만 좀만 더 고치면 이 업무의 질이 올라갈 것 같아서 다양한 마우스 써보고 그러고 있는데, 사람마다 장소나 환경에 따라서 선호하는 마우스가 다른데 이번에 HP에서 새로운 마우스가 출시됐다고 해서 호다닥 먼저 써봤습니다. 휴대하기 좋은 마우스부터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돼서 손목이 편한 마우스, 멀티 페어링이 쉽고 또 회사에서 사용하기 딱 좋은 마우스까지 제가 엄선해서 네 가지 마우스를 골랐거든요. 하나씩 소개해드릴게요. 일단 첫 번째는 마우스의 기본 중에 기본이라고 할 수 있는 HP 240 마우스부터 소개를 해드릴게요. 얘는 좌우 대칭이 완벽한데 그 말인즉슨 요즘 마우스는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돼서 아무래도 오른손잡이가 더 많으니까 오른손잡이를 위해서 나온 마우스가 훨씬 많거든요. 근데 얘는 좌우 대칭이 완벽해서 왼손잡이든 오른손잡이든 아니면 양손잡이든 나 동시에 작업이 가능하다 이런 분들도 편하게 쓸 수 있는 마우스고요. 사실 맨 처음에는 되게 가볍고 딱 봤을 때 가장 기본 중에 기본 마우스인 것 같아서 뭔가 블루투스 연결이 느리다거나 클릭 속도가 좀 지연된다거나 이런 이슈가 있을 줄 알았는데 블루투스 연결도 되게 빠르고 윈도우뿐만 아니라 크롬이나 맥에서도 쉽게 연결이 가능해서 범용적으로 쓰기 좋은, 정말 말 그대로 대한민국 직장인 아무나에게 던져줘도 다 잘 쓸 것 같은 그런 마우스고요. 아무래도 이 마우스의 장점이라고 한다면 가성비 좋고 무난하고 블루투스 연결 빠른, 골고루 다 갖춘 마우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심지어 디피아이도 천육백 디피아이의 광학 센서가 탑재되어 있어서 마우스의 위치감도 좋고 트래킹도 정확하게 됩니다. 무게가 얼마나 가볍냐면 오십오 그램이에요. 그래서 문서 작업할 때, 외근 나갈 때, 집 앞에 잠깐 카페에 갈 때 이렇게 들고 다니기도 좋았고요. 밖에서는 이 마우스의 동글이를 잃어버릴 수도 있는데 그냥 블루투스 연결도 가능하니까 굳이 매번 동고리를 들고 다니지 않아도 돼서 그것도 좋았어요. 에이에이 배터리 한 개가 들어가는데 이 에이에이 배터리 한 개로 최대 십오 개월, 그러니까 한 일 년 삼 개월 정도 연속 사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사실 처음에는 이 마우스의 클릭감이 조용한 편은 아니에요. 되게 조용한 독서실이나 회사에서 쓰기에는 조금 어려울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했지만 집에서는 굳이 조용한 마우스를 쓸 필요가 없거든요. 오히려 집이나 방에서 혼자 작업할 때는 이 클릭감이 있는 게 괜히 막 더 작업 열심히 하는 느낌이 나고 타건감이 되게 좋더라고요. 마우스 휠도 드르륵 드르륵 무난하게 잘 돌아갑니다. 근데 장시간 사용하기에는 그립감이 되게 좋은 편은 아니라서 보시면 손바닥과 마우스 사이에 공간이 되게 넓어요. 그래서 아무래도 이 두 손가락, 두 번째, 세 번째 손가락에 힘을 많이 주게 되는데 그렇기 때문에 좀 장시간 사용하시는 분들이나 손목 건강에 되게 예민하신 분들에게는 조금 아쉬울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제가 소개해드리고 싶은 게 이제 또 조용한 마우스 HP 280 사일런트 무선 마우스인데요. 사일런트라는 이름에서부터 알 수 있듯이 되게 조용합니다. 아무래도 방금 보여드린 이 HP 이사공은 조금 소리가 나는 편이었는데 이 이백팔십 사일런트 마우스는 되게 조용하죠. 클릭감이 되게 조용하다는 게 특징이기 때문에 꼭 직장인분들뿐만 아니라 독서실이나 아니면 우리 회사가 유난히 조용하다, 사람들이 다 I라서 말이 없다, 조용히 회의할 때 가끔 뭐 마우스 써야 한다, 좀 조용한 환경이다 하시는 분들은 당당하게 쓸 수 있는 마우스고, 이 마우스 클릭감이라는 게 사실 우리 기계식 키보드처럼 사람마다 선호하는 게 되게 달라요. 누구는 아까처럼 이렇게 딸깍딸깍 거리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고, 누구는 이렇게 좀 묵직하니 조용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완전 무소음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소음이 되게 적은 편이라서 정말 아무 때서나 막 들고 가서 쓰고 다니기 좋은 마우스고, 이 마우스도 살짝 여기가 볼록하게 설계되어 있어서 그립감이 되게 좋아요. 그래서 방금 보여드린 이 이백사십 마우스는 손바닥과 마우스 사이 거리가 좀 있었다면 이 이백팔십은 마우스가 살짝 볼록하게 그리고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되어 있어서 딱 잡았을 때 손가락과 마우스 사이에 뜨는 거리가 거의 없는 걸 보실 수 있어요. 여기 자세히 보시면 왼쪽으로 살짝 볼록하게 엄지를 댈 수 있는 공간도 확보되어 있고, 엄지가 닿는 쪽에는 고무 재질로 동그랗게 되어 있어서 미끄럼 방지를 해줍니다. 그리고 이렇게 볼록한 마우스들은 아무래도 책상에서 되게 큰 공간을 차지하는 큰 마우스들이 많은데 얘는 사이즈도 비교적 작은 편이에요. 그래서 손 크기가 작으신 분들도 무난하게 쓸 수 있는 마우스고, 이 마우스 역시 에이에이 배터리 한 개로 십육 개월간 사용 가능하니까 배터리 수명도 넉넉하고 이 점 사 기가헤르츠로 유에스비 동글을 컴퓨터에 꽂기만 하면 바로 인식돼서 인식 속도도 빠르고 직관적으로 연결 가능하고 블루투스 연결하기 귀찮을 때 또 좋았어요. 그리고 마우스가 되게 가벼운 편인데 내구성도 좋아서 굳이 마우스 패드가 없을 때 좀 급할 때 책상이 아닌 유리판이나 저희 집 식탁이 대리석으로 되어 있거든요. 그런 대리석 바닥에서도 인식이 잘 되더라고요. 그 다음은 에이치피 사삼공인데 요놈이 사실 오늘 소개해드릴 마우스 중에 제 최애입니다. 옆에서 보시면 다이아몬드가 있는 것처럼 빗살무늬 살짝 사선으로 무늬가 있어요. 이게 고무 그립이라서 실제로 마우스를 이렇게 잡았을 때 그립감이 되게 좋아요. 손에 땀이 많으신 다한증 분들이나 굳이 땀이 없더라도 제가 이 왼쪽 손가락이 닿는 부분에 그립감이 왜 중요한지 느꼈냐면 작업을 하다 보면 또 배가 고파서 옆에 팀원분들이랑 초콜릿 같은 거 하나 나눠 먹고 과자 같은 거 하나 쿰척쿰척 먹고 막 그러잖아요. 그러다 보면 손에 살짝 그 과자 먹었을 때 그 기름이 조금 묻어요. 근데 이제 그 기름기가 있는 손으로 갑자기 팀장님이 뭐 시켰다, 이거 빠르게 작업해야 된다 하고 마우스를 딱 잡으면 여기 고무 그립이 있는 거랑 없는 거랑 또 되게 다른 게 마우스 왼쪽에 다 이 손에 있는 과자 기름 같은 게 묻기도 하고 미끄러져요. 그러다 보면 마우스가 되게 쉽게 얼룩이 지고 더러워지는데 얘는 왼쪽 엄지가 닿는 부분뿐만 아니라 오른쪽까지 그립감이 되게 좋게 고무가 들어가 있어서 미끄럼 방지뿐만 아니라 쉽게 그런 기름 같은 얼룩이 지는 걸 막아줍니다. 저는 손이 진짜 큰 편인데도 이 마우스를 딱 잡았을 때 손가락과 마우스에 붕 뜨는 공간이 적어서 그립감이 되게 좋았고 되게 마우스가 촥 감기는 느낌이에요. 여러모로 직장인분들이 쓰시기 가장 무난하고 좋은 마우스가 아닐까 싶습니다. 무엇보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마우스 네 종 중에 유일하게 측면 버튼도 있어요. 좌측에 뒤로 가기, 앞으로 가기 버튼이 있고 자세히 보시면 여기 휠에도 왼쪽 측면처럼 다이아몬드 모양으로 그립이 설계되어 있어서 미끄러지지 않고 되게 또각또각 이렇게 휠도 돌릴 수 있고 소음도 적고 그립감도 좋고 여러모로 제가 가장 마음에 들었던 마우스입니다. 연결 방식도 유에스비 수신기랑 블루투스 연결 이 두 가지 방법 모두 연결 가능해서 밖에서나 안에서나 자유롭게 사용하기 좋았고 측면 버튼 두 개, 좌측 클릭, 우측 클릭 버튼이 총 네 개잖아요. 이것도 내가 원하는 대로 커스텀 가능해서 정말 가장 다재다능한 마우스예요. 배터리 수명도 엄청 긴데 에이에이 건전지 한 개로 이십사 개월, 그러니까 거의 이 년을 쓸 수 있는 거예요. 입사하고 나서 이직할 때까지 마우스 한 번도 안 바꿔도 되겠는데? 실제로 제가 오늘 소개해드리는 마우스 네 종을 다 회사에서 직접 써봤는데 가장 만족스럽고 손이 가장 많이 가는 게 이 HP 사삼공 마우스였어요. 그 다음에는 좀 되게 유니크한 HP Z 삼천칠백, 외근이나 다른 팀이랑 딱 미팅했을 때 얘를 이렇게 딱 꺼내면 어? 쟤 좀 힙한데? 쟤 좀 트렌디한데? <laughs> 이런 소리를 들을 수 있는 마우스예요. 디자인적으로 예쁘기도 예쁜데 되게 유니크해요. 그리고 맨 처음에 보여드린 이 HP 240 마우스처럼 좌우 대칭이 완벽해서 왼손잡이나 오른손잡이 둘 다 상관없이 쓰실 수 있고요. 얘의 가장 큰 특장점은 디자인도 디자인인데 오십 그램 엄청 가벼워요. 어느 정도로 가볍고 얇냐면 지금 제 청바지 바지 주머니에도 쏙 들어갑니다. 이렇게 하면 모르겠죠? 티 안 나죠? 마우스 있는지. 엄청 작고 가볍고 얇아. 그래서 얘는 뭐 급하게 퇴근해야 된다거나 급하게 카페에 나갈 때 그냥 막 챙겨서 뒷주머니에 넣어도 되고 가방에 넣어도 되고 되게 휴대성도 좋았고 작고 가볍고 슬림하다 보니까 맨날 저처럼 한 곳에서 지정된 곳에서 계속 일하는 사무직 분들이 아니라 프리랜서 분들이나 카페나 야외에서 외근이 많으신 그런 분들도 휴대하기 딱 좋을 것 같아요. 연결 방식도 유에스비 수신기랑 블루투스 두 가지 방식으로 연결 가능하고 사실 되게 가벼워서 얘는 좀 성능이 안 좋겠다, 뭐 엄청 시끄럽다든지 클릭이 잘 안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의심을 했었는데 디피아이도 천이백 디피아이예요. 마우스 클릭도 부드럽게 눌리고 이 소리 자체는 엄청 무소음까지는 아니지만 그렇다고 또 시끄러운 편도 아니라서 전체적으로 디자인이나 외형 이런 게 다 특히 여성분들이 더 좋아하시겠다라고 생각했는데 등잔 밑이 어두운 게 저희 아빠가 이걸 쓰더라고요. 그래서 아빠한테 이거, 이거 왜 써? 라고 물어보니까 외근 갈 때나 노트북 서류 가방에 이렇게 들고 다닐 때 부피 차지를 안 하니까 좋다고 하더라고요. 역시 하단부를 열면 이렇게 에이에이 배터리를 넣을 수 있고 유에스비 동글이를 보관할 수 있는 보관함 같은 게 있는데 에이에이 배터리 한 개로 십육 개월 사용 가능합니다. 오늘 보여드린 HP 마우스 다 마우스를 따로 충전하지 않아도 돼서 좋았어요. 요즘은 진짜 기계식키보드, 모니터, 노트북, 이어폰 충전할 거 투성이잖아요. 전자기기들이. 일 좀 하려 그러면 마우스가 방전이야. 그럼 또 되게 짜증나고 이러는데 그럴 땐 아무래도 유선으로 충전해야 되는 마우스들보다는 이렇게 배터리를 가는 게 훨씬 편하더라고요. 배터리가 없다 그러면 건전지만 갈아 끼우면 되니까 굳이 충전하지 않아도 돼서 좋았어요. HP 240, HP 280, HP 사삼공, HP Z 삼천칠백 네 가지 마우스를 소개해드렸는데요. 사람마다 선호도에 따라서 되게 호불호가 갈릴 것 같고 추천드리고 싶은 대상이 또 다 달라요. 맨 처음에 소개해드린 이 HP 이사공은 블루투스가 되는 가성비 좋은 가벼운 마우스라서 외근이 많고 밖에서 마우스를 많이 사용하시는 분들께 추천을 드리고, 이 HP 이팔공은 이름에서부터 silent wireless 마우스, 사일런트, 조용하다라는 뜻이잖아요. 무소음의 끝판왕 마우스라서 아주 조용한 환경에서 작업하고 싶으신 분들, 우리 회사는 특히 더 조용하다 하시는 분들께 무소음 마우스로 추천을 드리고, 이 에이치피 사삼공은 제가 계속 말씀드린 것처럼 이 네 가지 마우스 중에 저희 one pick이거든요. 직장인 백 명 중에 한 구십구 명은 어, 이 마우스가 제일 좋았어요 라고 하실 것 같아요. 그립 손목에 무리가 덜 가는 무소음 마우스라서 마우스 작업이 많으신 분들 이 마우스 꼭 추천드리고 싶고, 그 다음에 에이치피 제트 삼천칠백은 가볍고 디자인적으로도 예쁜 마우스인데 아빠도 쓴다 했잖아요. 가, 마우스를 가방에 넣고 휴대할 일이 많으신 분들께 또 추천을 드립니다. 네 가지 마우스 다 특장점이 다 달라서 여러분들의 댓글로 저는 이런 상황인데 어떤 마우스 쓰면 좋을까요? 남겨주시면 제가 최대한 어, 이 중에 뭐 쓰라고 한번 추천을 해볼게요. 이번에 제품을 구매하신 후에 실제 마우스를 쓰고 있는 사진 한 장이랑 백 자 이상의 활용 후기를 작성하면 스벅 아이스 아메리카노 기프티콘을 준다고 하니까 이벤트도 많이 참고해주세요. 아! 그리고 잠깐! 구독자분들도 저와 함께 나이를 먹어가고 있잖아요. 하나둘씩 이제 첫 취업하시는 분들, 직장인분들도 많아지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 좋은 마우스를 나만 쓸 수 없다 싶어서 구독자 이벤트를 열기로 했습니다. 제가 맘 같아서는 다 드리고 싶지만 더보기란 참고하셔서 HP 마우스 꼭 받아가세요. 그럼 지금까지 잇츠오케이 민성이었습니다. 안녕!